어?
어디 가는 길이죠?
어, 김학래 임미숙 선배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차이나린찐 레스토랑에 가고 있어요.
살 좀 빠졌네?
어, 살이 좀 빠졌죠.
제,
추석 여파로 좀 다시 요요가 왔다가 어, 다시 좀 빠졌습니다.
응. 다행이다. 그래서 몇 킬로죠, 지금?
어.
오늘 건강검진에서 뭐라 그랬어?
어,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고 좋아졌다고 의사 선생님이 예, 좀 긍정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어. 그분도 뚱뚱하신 거 아니야, 혹시?
어, 약간 살집이 있으세요.
재준아, 살 진짜 많이 빠졌다.
그지?
응. 와. 아니구나.
아니, 차이나린찐이 그렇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예, 한 1시간 넘는 거리를 직접 운전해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어요.
난리잖아.
어.
가자마자 인절미 탕수육이 굉장히 유명하대.
어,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맛있대. 그거랑 짬뽕이 진짜 맛있대.
요즘 머리 흑발을 하고 요즘 되게 많이 혹평을 받고 있어요.
어. 머리를 흑, 흑발을 하고 설레발을 치기 시작했죠.
<laughs> 흑발하고 많은 분들이 좀 기분 안 좋냐 그런 얘기 <laughs> 많이 듣고 많이 피곤하냐 이런 얘기 많이 듣고 그리고 화가 많이 났냐.
네.
<laughs> 근데 지금 흑발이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좀 이따가 TMI인데 좀 갈색으로 다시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머리를 다시 기를 예정이에요. 머리를 길러서 다시 한번 그 어머나 운동본부에 다시 한번 기부를 한번 또 하고 계속 그런 식으로 살겠습니다.
음. 이게 말을 빼먹었네요. 오늘은 치팅 데이죠.
그냥 이 정도면 구독자분들이 우리 다이어트 망한 거 알고 있어.
식사 시간을 피해서 왔는데 이렇게 만석이라는 거는 거의 뭐 저희가 이거를 예, 안녕하세요. 예.
바로 반갑습니다. 찐찐찐이야 예예. 어 저희 차이나 린찌인데요.
찐찐찐찐 린찐이야. 네.
우리 은형이랑 재준이가 방문을 했어요.
선배님 근데 린찐 이게 뜻이 뭐예요?
아, 너무 바꿔.
무슨 뜻이에요?
린찌는 아 임미숙의 임이 린이고 또 김학래 씨의 김이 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임미숙, 김학래 씨가 한다.
아.
그래서 린찐인데 김학래
아.
아.
씨가 왜 뒤에 왔게요? 앞으로 오면 찐닌 찐닌 찐따 같아. 그래서 제가 먼저 앞장섰어요.
오. 와 이거.
와.
예, 감사합니다. 우와. 대박이다 이거.
우와.
와. 감사합니다.
천천히 맛있게.
예.
감사합니다.
제가 퍼드리겠어요. 오늘 서빙요, 서빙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서빙요입니다. 저희 삼선 누룽탕에는요 해물이 잔뜩 들어가고요.
와우.
우와.
오디오가 안 비어.
자연송이와 그다음에 어, 새우와 청경채 여러 가지 정도.
대박.
예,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먼저요.
오, 예.
청경채까지.
예, 송이 먹으면은 저 정력에 좋다. 아유, 참 쓸데없는.
아, 네, 네 정력이라서 빨리 애, 빨리 아기를 낳아라.
오늘 아주 좋은 일이 있겠군.
여기 우리는 애를 정력이 나빠서 한 바퀴 못 낳대.
자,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누룽지탕 진짜 좋아하는데.
누룽지랑 같이 응, 국물하고 먹어봐.
감사합니다.
나 없이 해, 저기
네.
너무 맛있어.
송이, 송이를 누룽지랑.
송이야 오징어인데 그거?
아,
가- 그 갑오징어야 은형아.
아 그래?
어.
일단 갑오징어 나 진짜.
어 갑오징어 먹어봐.
내가 먹어본 누룽지탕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 맛있지.
사천 탕수육 맛있게 매운 건데
사천 탕수육.
사천 탕수육.
바삭바삭하고 촉촉한 거야 속이 살짝 매워.
와 미쳤다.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야지. 재준아 오버하지 말고 리얼로 해라.
진짜 리얼이에요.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혼을 내줘.
나는 진짜. 응.
어, 사천 탕수육 진짜 맛있어요. 매운 게요. 금방 매운 맛이 없는데 맛있게 맵다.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선배님은 카메라를 들이대도 당황하지 않으셔.
바로 안녕하세요.
그게 아니라
어 그래서요. 우리 사천 탕수육은 정말 인기 있어요.
되게 되게 풍미가 좋고 고급스러운 맛이야.
지금 어. 어, 옷이 튀김옷이 다른 집에 없어, 은형아. 바삭바삭해.
음, 음.
진짜 맛있다니까.
바삭하면서
거짓말 아니야.
전 되게 눅눅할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머.
우리 집 찹쌀탕수육도 유명하지만 이렇게 바삭한 이걸 바삭이라고 불러. 요건 나도 이제 그만 먹어.
대박.
인절미가 와야 되니까.
인절미 먹어볼게요.
응, 인절미 먹어보고 또 얘기하자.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바삭바삭하지?
바삭하고 뭐지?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야.
인절미 탕수육.
아, 이거는 찹쌀 사람들이 인절미가 들어갔느냐?
와.
아니요, 인절미는 안 들어갔어요.
아, 인절미처럼 쫄깃하다?
네, 인절미를 떡을 어, 인절미 떡을 왜 딱딱한 거를 딱 눌러 구우면 이렇게 구운 떡이 되잖아요.
아 인절미는 안 들어갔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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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느낌의 그런
네.
그러네 고기가 있네.
느낌을 살렸고, 자 먹어봐. 접시 접시.
그러니까 이게 그 꿔바로우풍이잖아요.
어, 꿔바로우는 녹말밖에 안 들어가요.
아 근데 이거는 그거랑 좀 마- 아예 달라.
전분밖에 안 들어가고 완, 완전 다르죠.
아예 달라?
예. 이게 왜냐면 저 옷을 찹쌀 옷을 떡처럼 씹는 느낌과 고기와 떡과의 만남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인절미 탕수육 저희 집 대표입니다.
어.
카메라가 언제?
19년 전 예, 상표 등록을 미리 해놨어요. 감사합니다.
야 이거 진짜 맛있어.
하여간 네, 우리 갖다만 대면 떠들어 우리는.
와. 와. 와, 되게 특이하다.
먹어봐. 그냥 눈깔 좀 굴려라. <laughs> 맛있게 낙타처럼 먹어줘. <laughs> 아, 나 너무 귀여워.
꿔바로우 느낌이 아니야.
아, 아니다, 아니야. 그냥
되게
먹으면 인절미 씹는 것 같아. 그냥.
응, 떡을 씹는 것 같지?
진짜 그, 그
응.
어.
떡이랑 같이 떡쌈 그런 거 같아.
그러니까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와 최고예요. 저희가 굳이 어, 홍보하지 않아도 워낙 유명하고 맛있어가지고 이거는 뭐 진짜 아 그러니까요.
음. 19년 됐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왜 사람이 많은지 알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만 강동구 성내동 야 빨리 좀 비춰봐.
저는
강동구 성내동 <laughs> 448-17호 올림픽공원 북이문 앞인데 19년째 한다는 거는 야 아무리 음식이 맛이 없으면 친구도 뭐 친척도 한 번밖에 안 와요.
아, 알겠습니다.
근데 맛이 있고 좋은 재료 쓴다는 거 김학래 씨가 성실하게 와 운동 갔어요.
당연하죠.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도 성실하게 매일같이 운동을 다니시는 거를 지금 가셨어요. 예.
예, 지금 빨리 오라 그랬어요. 재준이 왔다.
아, 아닙니다. 예.
아니 온대요. 지금 머리 안 감고.
근데 와, 이거 짬뽕이 진짜 후기가 장난 아니던데.
이거 우리 짬뽕
삼선 짬뽕입니다.
예.
짬뽕 탕수육 다 맛있어.
네.
어.
국물 시원해. 아, 어때요? 아, 국내산 고춧가루예요. 가게 지금까지 저희는 고춧가루 막 쓰지
얘는 지가
와, 야, 야.
않아요. 농사진 고춧가루.
거짓말 아니고 미쳤어.
일단 면발을 좀 봐주세요, 우리 재준 씨.
와.
어, 중국 음식인데 국산을 써주셨다고요?
저희는 아니 중국 음식이어도 고춧가루는 한국 고춧가루.
아, 그 중국 음식은 중국산이 고- 국산인 거야?
아.
탱탱하지 않으면 맛이 없어. 오, 한 방에. 오. 야, 나는 재준이 털이 예쁘더라. 음. 어, 나는 은형이가 하도 웃겨가지고 아까 눈가루 막
어?
내가 얘기했잖아.
지금 하고 막.
진짜 맛있다고.
얘 진짜 웃겨. 어, 제
인절미 탕수육이랑 짬뽕이 시그니처야, 그죠?
어 우리 짬뽕 유명해.
예. 네.
근데 이게
달랑 달랑 영혼이 없어 자기
약간 영혼 없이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예.
이제 짬뽕의 맛의
입니다. 한마디 하세요.
예.
50%는 고춧가루.
예.
이건 내가 영업 비밀이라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오. 아, 그럼 편, 편집할까요? 아니.
아니 국내산 한 시간 얘기.
어떤 그 깊은 맛이 나려면은 우리나라의 그 태양초 아니면은 안 돼.
저걸 찍어라 지금 저거. 먹는 걸 저걸 찍어. 김학래 찍지 말고 먹는 걸 찍어. 아유 재준아 너무 오버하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선배님 짜장면도 너무 맛있어.
그만 먹어. 그만 안 됐다? 됐어 이제.
말 표현 못하겠어. 너무 맛있어, 다.
이제 그만 먹어. 국물만 먹고.
야, 맛있어서 먹는 거 같지가 않다. 너는 배고파서 해치우는 놈 같지? 그게 맛있어서 먹는 놈 같지가 않고 며칠 굶어서.
아니 들켰어.
너 1등이 짬뽕이야?
나 일, 아니, 이거 다 맛있었는데, 1등이 타, 찹쌀 탕수육이랑 짬뽕인데, 내가 왜 더 짬뽕이, 내가 진짜 짬뽕 되게 좋아하잖아, 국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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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내가 먹은 짬뽕 중에 약간 탑이었어.
기- 나는 개인적으로 짬뽕 1등. 어?
짬뽕 1등.
어. 인절미 탕수육 3등.
어, 2등은.
누룽지탕.
기유TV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 그러면은 아!
알람 설정. 어.
알람 섬점?
알람 3점 알람 설.
기유TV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기유TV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